벚꽃은 만능템이다. 벚꽃과 함께라면 삭막한 사무실도, 볼품없는 논밭도, 시끄러운 공사장도, 수질이 좋지 않은 하천도, 심지어 쓰레기까지 예뻐 보이게 하는 만능템. 아, 이거 쓰레기는 아닌가?
Hmm, do you have a moment? And this very second, I know you feel the beat. Mm.
만능템의 시즌이 돌아왔다. 회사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벚꽃 명소가 있다고 해서 퇴근길에 들를 생각이다. 수원 벚꽃 명소 중 하나인 황구지천에 왔다.
아직 벚꽃이 다 만개하진 않았고요. 한 삼, 사십 퍼센트? 이번 주말이 절정일 것 같긴 한데 비 소식이 있어요.
만능템이 되기엔 아직 조금 부족하다. 큰 감흥을 느끼지 못해 조금 걷다가 인근 국수집으로 들어왔다. 국수는 저녁 메뉴로 조금 어울리지 않는 듯 하지만 뭔 상관이야, 맛있게 먹으면 됐지. 조금 아쉽지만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며칠 뒤 벚꽃이 만개하는 날을 기약해본다. 수원은 오늘 벚꽃이 절정이라는 뉴스를 듣고 새벽부터 길을 나섰다. 독신녀는 사람이 많이 붐비는 시간과 장소에 벚꽃놀이를 가지 않는다.
오늘이 절정이다 진짜. 지금 아침 일곱 시밖에 안 됐는데 벌써 사람들이 날이 살짝 흐리긴 한데 오후에 비 소식이 있대요.
다 떨어질 것 같아.
아침 여덟 시가 조금 지났을 뿐인데 날이 날인 만큼 인근 상점들이 평소보다 일찍 오픈했고 가게 안은 어마무시한 웨이팅 줄로 붐볐다. 붐비는 걸 싫어하는 독신녀는 웨이팅을 일 분 이상 버티지 못하고 인근 빵집의 첫 손님으로 입장하였다. 오후엔 기상청 예보대로 비가 내렸다.